이 노래는 저희가 얼마 전에 냈던 듀엣곡이죠.
네, 맞습니다.
둘이만 알던 수많은 거리 그 위로
얘네들은 되게 시크하게 만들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바로 달려야겠네.
아이고, 아이고, 왜 이렇게 통 차갑지?
누나 그 유튜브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도 막 진지하게 DM 같은 거 보면 꽤 많이 해요. 이거 비즈니스죠.
그러니까
사실 방송에선 처음 부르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죠? 처음으로 라이브를 하는 거라서 좀 긴장이 되는데 잘 불러보도록 합시다.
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네.
아, 나 중간 껴있네.
<clears throat>
<laughs> 언니 어디까지 가세요?
빠지려고.
아, 중간에서 조금 저희를 중재해 주셔야 돼요.
<laughs>
너무 저기
네.
어떡해. 미안해서.
자리를 바꿔보았습니다.
이런 쉬운 해결법.
네. <laughs> 네, 우린 그렇게 사랑해서 들려드릴게요.
밤하늘 손을 잡으면 기분이 좋다며 옅은 웃음 띠며 나에게 말하다 너는 슬픈 노래를 불렀는데 그게 우리 둘의 주제곡 같았어.
하루는 순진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며 매일 두 손 모아 하늘에 빈다고 우리 둘의 시간이 영원하길 그게 참 아팠는데 그립기도 하더라. 둘이 가던 둘이만 알던 수많은 거리 그 위로 하루하루 쌓여만 가던 소중했던 추억 그 위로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알아, 결코 닿을 수 없는 시절에 우리.
그때는 이해할 수 없던 너의 그 마지막, 이제 선명하게 다 알 것 같았어.
그래, 우린 그렇게 사랑해서 뻔한 이별마저도 우리다웠던 거야. 둘이 가던 둘이만 알던 수많은 거리 그 위로 하루하루 쌓여만 가던 소중했던 추억 그 위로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알아, 결코 닿을 수 없는 시절의 우리. 그때의 우리처럼 둘이 가던 둘이만 알던 어설프던 풍경 그 위로 자라나고 쌓여만 가던 어리숙한 모습 그대로 이제 다시 돌아가면 어떨까? 그래, 결코 보낼 수 없는 시절에 우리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 노래가 라이브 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.
네.
네.
어렵네요.
너무 좋은데요.
네.
아우, 이제 뭔가 저는 어쨌든 듀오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항상 편안하게 노래를 했었는데 남자 듀엣을 할 때 뭔가 이렇게 되게 떨리고 막 이런.
네. 하나 짊어지고 가시는 기분이 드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. 아, 아무튼.
사실 신곡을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하는 게, 게다가 혼자도 아닌 이제 두 분에서 호흡 맞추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이거는 계속 연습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야 좀 그렇게 하는데, 근데 좋잖아요. 좋죠?
감사합니다, 선배님.
감사합니다, 선배님. 네.
저예요.
선배님께서.
제가 이제 자리 옮긴 김에 네, 옆에 있는 종황 씨랑
아, 그러네요.
자리 잘 바꿨네.
한번 종황 씨랑 한번 같이 노래를 하면 <laughs> 저도 너무 워낙 넬의 팬이었고 예전부터
자리 잘 바꿨네.
감사합니다.
너무 그래서 혼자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기대할수록 더 약간 <laughs> 긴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제가 박정현 선배님이랑 같이 할 곡은 장혜진 선배님의 1994년 어느 늦은 밤이라는 곡이에요. 거의 30년 전이지만 뭐 30년 뒤에 듣고 불러도 정말 더 좋은 곡 같아요.
네,
그래서
맞아요.
다시 한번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늘 밤 그대에게 말로 할 수가 없어서 이런 마음을 종이 위에 글로 쓴 건 용서해.
한참을 그대에게 겁이 날 만큼 미쳤었지. 그제 내 모습 이제는 후회할지 몰라.
하지만 그대여 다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어. 내가 그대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사랑하는 지를.
외로이 텅 빈 방에 나만 홀로 남았을 때 그제야 나는 그대 없음을 알게 될지 몰라. 하지만 그대여 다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어. 내가 그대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사랑하는지를. 그대 이제는 안녕.